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잠깐 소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원래 영어를 잘하는 우등생이 아니었고, 군대 갈 때까지만 해도 아주 게으르고 한심한 사람이었습니다. 군대 가서 정신이 번쩍 들어서 제대하고 나서 영어를 밑바닥부터 다시 공부하기 시작했는데, 당시에 형편이 어려워서 학원에 가거나 누구에게 배우지 못하고 독학으로 공부했습니다. 따라서 시행착오와 시간 낭비가 많았지만, 꾸준히 노력한 결과, 나중에는 외대 통역대학원에도 들어가고 졸업한 후에는 방송국에서 또 국제회의에서 통역도 하고, 서울 종로에서 주로 대학생들과 직장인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며 살다가, 지금은 제가 다니는 교회에서 하루에 6시간 정도 봉사하고, 남는 시간에 이렇게 유튜브도 올리고, 학생들에게 영어로 전화를 가르치기도 하고, 또 스케이트도 타고, 주식투자도 하면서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저는 영어 선생님면서 또한 기독교인입니다. 현재 교회는 다니지 않지만 종교에 관심 있으신 분, 또 교회 다니지만은 다른 교회도 알아보시고 싶은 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성도 교회 소개합니다. 저는 이 교회 62년째 다니고 있고 이 교회에서 신봉하는 교리나 또 실제로 행해지는 것에 대단히 만족해서 지난 61년 동안 이 교회 다니기 참 잘했다고 생각하고 남은 여생 동안 끝까지 다니려고 합니다. 도대체 어떤 교회인지 여기 링크나 QR코드로 들어가시면 저희 교회 소개가 나오니까 꼭 한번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잠깐 영어 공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어를 잘 하시려면 첫째 단어 암기하셔야 됩니다. 단어를 모르면 영어에서 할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현재 실력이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저희 수업에서 모르는 단어가 7개 내지 8개 정도 나옵니다. 매일 부지런히 외워주시면 2, 3개월만 지나도 놀랄 만큼 발전하고 1년쯤 열심히 하시면 완전히 고급 실력이 됩니다. 두 번째로 문법 공부 꼭 하셔야 됩니다. 혹시 주변에서 영어 문법 공부할 필요 없다. 문법 몰라도 영어 잘할수 있다. 이런 말 하는 사람 보시면은 아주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말은 마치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은 쉽고 편하게 단기간에 큰돈 벌수 있다는 사기꾼의 말과 똑같습니다. 문법 모르고는 절대로 고급영어 할수 없습니다. 현재 적당한 문법책이 없으신 분에게는 제가 쓴 영어는 이렇게 공부하세요. 추천합니다. 이 책은 좀 특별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밑바닥부터 독학으로 공부하면서 많은 것을 경험하고 생각했습니다. 또 서울 종로에서 주로 대학생들과 직장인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면서 많은 것을 경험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는 첫째 영어 공부하는 효과적인 방법을 소개해 놨습니다. 탁상공론이 아니고 제가 실제로 시도해 봤던 수많은 방법 중에서 가장 효과 있었던 방법 소개 나왔습니다. 그들로 하시면 틀림없습니다. 제가 독학으로 영어 공부하면서 문법책에 나오는 문법 설명을 여러 번 읽어보고 고민하고 연구해도 이해가 안 돼서 고생할 때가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책에서는 영어 문법 설명은 누구나 차근차근 읽어보면 다 이해할 수 있도록. 개인교수 하듯이 상세하게 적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가지고 하라는 대로 차근차근 공부하시면 누구나 혼자 공부해도 고급 실력자가 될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큰 문제는 어떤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에 도달할 때까지 꾸준히 전진해 나가는 강철 같은 의지를 지닌 분은 참몇분안 되십니다. 그래서 혼자 해보시다가 역시 잘안 되시는 분은 저에게 전화로 영어 개인교수 받으시기 바랍니다. 현재 실력이 완전 밑바닥인 분, 알파벳만 겨우 아는 정도 같으면 1년 반 정도 같이 공부하시면 고급 실력자가 됩니다. 그렇지는 않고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6개월 내지 9개월 같이 공부하시면 고급 실력자가 됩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여기 이메일 주소로 문의하시고 한번 무료 청각해 보시고 수강 여부 결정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뉴스로 가겠는데, 뉴스를 알아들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단어를 알아야 됩니다. 두 번째, 단어를 다 알더라도 장문을 해석할 수 있는 독해 능력이 없으면 뉴스를 시청하면 단어는 귀에 좀 들어오는데 무슨 말인지 모릅니다. 세 번째, 영작 실력. 우리가 영어로 말할 수 있는 문장은 잘 들리는데 영어로 말할 수 없는 문장은 잘안 들립니다. 그래서 영작 실력도 쌓아야 됩니다. 독일학과 영작 실력을 쌓는 방법은 문법을 기초부터 차근차근 공부하면서 스스로 많은 문장을 번역해보고 영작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수업에서는 여러분에게 번역하고 영작할 시간을 계속 드리는데 번역하세요 그러면 번역하시고 영작하세요 그러면 영작해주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영어 실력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뉴스로 가서 화면 정지시켜 놓고 여기 나오는 단어들 영어에서 한글로 또 한글에서 영어로 말할 수 있도록 암기해 주세요. 시작. 자, 단어 외우셨으면 오늘 뉴스 들어봅시다. On Capitol Hill, senators r a p classified briefing with Defense Secretary h e g s e Joint Chiefs Chairman General Kane and CIA Director Ratcliffe at briefing focusing on the U.S. strikes on Iran's nuclear facilities, strikes that President Trump has repeatedly insisted, quote, obliterated, end quote, Iran's nuclear program. Without any classified information whatsoever, I think it's safe to say that we have struck a major blow alongside our friends in Israel. 자 이제 화면 정지 시켜놓고 단어 한번 다시 암기해 주세요. 시작. 자, 단어 암기하셨으면 다시 한번 들어봅시다. On Wrapped a classified briefing with Defense Secretary Hegseth, Secretary of State Rubio, Joint Chiefs Chairman General Kane, and CIA Director Ratcliffe. A briefing focusing on the U.S. strikes on Iran's nuclear facilities, strikes that President Trump has repeatedly insisted, "quote, obliterated," end quote, Iran's nuclear program. Without any classified information whatsoever, I think it's safe to say that we have struck a major blow. 자 이제 화면 정지 시켜 놓고 본인이 알아들은 거잘 정리하셔서 마치 친구에게 얘 예, 넘는 사이에 이런 뉴스 나왔다고 말해주듯이 우리 말로도 한번 이야기하시고 영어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아직 실력이 약해서 알아들은 게 별로 없는 분도 여기 단어 보면 대충 짐작하는 거 있죠? 그 짐작하는 거 하시면 됩니다. 아무리 영상해도 괜찮고 거짓말 섞여도 뭐라 그럴 사람 없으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꼭 말하기 연습해 주세요. 시작. 저 이제 세부적인 공부로 들어가서 1단계 짧은 문구를 듣고 화면 정지 시켜놓고. 3회 이상 반복하게 해주세요. On Capitol Hill, Senators wrapped a classified briefing with Defense Secretary Hexeth, Secretary of State Rubio, Joint Chiefs Chairman General Kane, and CIA Director Ratcliffe at a briefing focusing on the US strikes on Iran's nuclear facilities strikes that President Trump has repeatedly insisted quote obliterated and quote, iran's nuclear program without any classified information whatsoever. i think it's safe to say that we have struck a major blow alongside our friends in israel. Against Iran's nuclear program. They blew these places up in a major league way. Major leagues set back years, not months. 자, 이제 2단계 짧은 문구 보시고 화면 정지시켜 놓고. 영어로 세번 이상 반복해서 말하게 해주세요. 시작. 자, 이제 3단계 장문 독해합니다. 여기서는 화면 정지시켜 놓고 공책에 적어서 번역하시는데, 충분한 시간 들여서 심혈을 기울여서 번역하시고, 그런 다음 플레이 눌러서 대조해주세요. 시작. 자, 이제 4단계 장문 영작입니다 화면 정지시켜 놓고 번역 영작 시작. 자, 이제 5단계 첫 단어 보고 짧은 한 문장 기억해서 3회 이상 말하게 합니다. 시작. 자, 이제 6단계, 화면 정지시켜 놓고 여기 있는 단어 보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역시 3번 이상 말하기 연습해 주세요. 시작. 자, 그 다음에 나오는 중요한 단어 암기해 주시고요. 자, 단어 암기하셨으면은 이게 오늘 우리가 공부한 뉴스입니다. 제목은 이렇고요. 요 찾아가서 시청해 주세요. 지금 여기까지 하라는 대로 화면 정지 시켜놓고 단어 암기도 하고 듣고 따라하기도 하고 짧은 영작도 하면서 꾸준히 따라와 주신 여러분, 여러분은 너무 너무 훌륭하신 분들입니다. 제 경험상 여러분 같이 훌륭하신 분들 천명 중에 한 명도 찾아보기 힘듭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앞으로 어떤 분야로 진출하시든지 천명 중에 한 명밖에 안 되는 엘리트로서. 크게 성공하실 분들입니다. 현재 경제적으로 많이 힘드신 분도 계실텐데 건강관리 잘하면서 꾸준히 노력하시면은 행복하게 웃을 날이 꼭 옵니다. 제가 그산 증인입니다. 저는 젊었을 때 무척 가난했고 남자로서 육체적으로도 허약했고 인물도 별로고 뭐 잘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그래서 장래가 너무 암담해 보였지만 꾸준히 노력한 결과 지금은 전 세계 노인들 중에서 가장 행복한 노인이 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어떤 사람도 부럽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저보다 더 행복하게 될 소양이 있는 분들입니다. 힘내시고요. 다시 한번 저는 기독교인으로서 여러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성도 교회에 한번 관심 가져주시기 부탁드립니다. 현재 종교에 관심 없으신 분도 나중이라도 나도 교회 한번 다녀볼까 하는 생각이 드시든지, 나는 왜 사나, 죽으면 어떻게 되나, 그걸로 끝일까, 과연 신은 존재할까, 이런 진지한 의문이 드실 때, 저희 교회를 일순위로 한번 알아봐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